MBC 티네이저 아이돌 오디션 언더 19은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의 전형을 깼다. 평균 연령만 15.7세. 보컬과 퍼포먼스, 랩으로 팀을 나눠 경쟁 구도를 형성했다. 댄스 실력과 비주얼을 모두 갖춘 언더 19 퍼포먼스 팀 4인방을 분석해봤다. 완벽한 퍼포돌 전도염 데뷔하자 전도염 15는 언더 19 최초로 현수막 광고 서포트를 받은 인기남이다. 우아한 퍼포먼스와 유니크한 외모, 팔색조 매력으로 초반부터 팬덤을 끌어모았다. 포지션 미션 직캠 박스 도원경이 공개된 후에는 천만 영화 왕의 남자 주인공 공길 이준기 분 닮은 꼴로 SNS를 달궜다. 안무 창작으로 선배 아이돌 빅스까지 놀라게 한 능력자 중의 능력자. 다정한 남친돌 이승환 17은 보컬팀 신예찬 16과 쌍벽을 이루는 누나 팬덤을 갖고 있다. 워너원 강다니엘이 떠오르는 청량한 외모와 다정한 남자친구 같은 매력으로 언더 19 팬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강력한 눈빛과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카리스마를 발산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다르다. 무대 밖에서는 귀엽고 허당스러운 매력을 드러내며 여심을 무장해제시키고 있다. 얼굴 천재돌 김시현 언더 19, 맏형인 김시현 20은 최강 동안 참가자다. 먼저 아름다운 비주얼로 시선을 압도한다. 마론 인형처럼 큰 눈과 오똑한 코, 앵두 같은 입술을 자랑한다. 단순한 꽃미남보다는 미소년이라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리는 얼굴 천재. 퍼포먼스 팀에서는 미성의 보컬로 맹활약 중이다. 포지션 미션의 도원경 무대에서 아름다운 노래 실력을 뽐냈다. 꽃미남 노력돌 김준서 16은 울산 박보검으로 첫 방송부터 주목받은 참가자다. 배우 박보검처럼 잘생긴 조각미남과로 차분하고 댄디한 매력으로 누나 팬들의 하트를 훔쳤다. 최근에는 비주얼만큼 일취월장한 퍼포먼스도 주목받고 있다. 매회 노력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덤이 크게 늘고 있다.
김준서의 꾸준한 성장을 지켜보며 흐뭇해하는 팬들이 많아지는 모양새다.